Sopra,
아, 위에 대가리로?
어.
there is a little.
<laughs> 눈 언제 오는 거야?
응?
어쩔 수 없이. 어.
그 이거는
예요. 이게 트룰리야.
Through the eyes of an artist, I capture emotions, places, and dreams.
어, 이게 트룰리라고 부르니, 어, 우리 지금 가. 어, 이게 트룰리라고 부르니, 어, 우리 지금 가고 있어. 네, 올리브, 올리브?
You want to make a photo?
이건 한번 허물었던 집인가 봐요. 우와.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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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나.
우와. 우와, 신기해.
Trullio Country.
아, 여기가 트룰리 마을. 우와, 신기하다.
그 이거는
어.
그 이거는 꼭대기가 없잖아.
그러게.
그치?
어, 그러네.
그림에서 나온.
여기는 꼭대기가 왜 없지? 누가 훔쳐갔대요. 저게 돈이 되나봐.
There is sopra.
어?
엄마가 대가리라고 표현하시네요.
향이 너무 좋아. 어, 꽃 길에서. 음, 행복하다. 트룰리 마을로 가고 있어요. 어, 저기 마을 멀리 또 다른 농장 보여.
The horse is as. Tira sopra e si beve.
엄마, 저거 그 도르래 같은 거 아니야?
응.
물 같은 거 퍼먹나 봐.
응, 이거 도로를
아, 도르래. I can. 아, 도르래. I can drink that water?
Here no.
No?
No.
아, 여기 name이래요, 이름.
Now there is.
음, yeah, that is farm?
Yes, this Trullo, this bed and breakfast.
아, farm's name.
The name Fontana Vecchia.
아, 오케이. Fontana Lake.
It's called.
Cool. 여기는 호텔 쪽이라 가지고 저게 다 이게 치나.
Here uh, she make a sport.
여기서 결혼식도 한다고 해요. 여기서 결혼식 하고 반대쪽에 자는 곳이 있어요.
여기로 왔는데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무슨 여기는 이탈리아 남부는 거의 break time이 중간에 있고 저녁 식사는 일곱 시 반, 여덟 시 막 이렇게 시작해요. 지금 일곱 시 한 이십 분쯤에 왔다가 여기 맛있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꼭 다 껴있는 저분. 얼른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란 말이다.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읽을 수가 없어.
지웠어 그거? 응?
음, 문 언제 여는 거야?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One hour later.
대박. 거의 한 사십 분을 기다리다가 그 앞에 그 이탈리아어로 여기 그 holiday가 유월, 아, 육 일, 칠월 육 일까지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나 그걸 못 읽어가지고 그 여덟 시가 됐음에, 됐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안 열어서 현지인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한 가서 전화를 해보자고. 그래서 가서 딱 보더니 아, 여기 <laughs> 육 일까지는 휴일이라고, 완전히 휴일이라고. 그래가지고 대박. 어쩔 수 없이 여기 빵집 와가지고 빵, 피자랑 빵이랑 이런 거 사서 완 공원에서 그냥 먹으려고. <laughs> 저녁에는요, 지금 아홉 시가 다 됐는데도 이렇게 환해서 음, 여행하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좀 헤매고 뭐하고 이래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그래도 공원에 나와서 되게 현지인들이랑 같이 먹으면서 이렇게 분위기를 같이 느끼고 있어요.
C'è già preparata la qua, sala cosa. Eh? E c'è già.
되게 음, 여유롭고 좋네요.
Appunto, che te puttana, eh?
이게 여름이니까 해가 기니까 가능하지 않을까요?
Ah, dice te. Pure la chiesa, per cazzo da dietro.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들 밥 먹고 나오셔가지고 여기서 쉬고 있어.
Sì, sì.
엄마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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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피자.
Eh, vuole, sì. Aspetta, già pronto va così.
음, 빵이 진짜 쫄깃쫄깃해요. 근데 맛있는데 한 가지, 음식들이 다 왜 이렇게 짜? 너무 짜요. 그것만 빼면 맛있는 것 같아요. 좀 덜 짜게 만들어주세요. 해가 졌어요.
저, 저쪽으로 음료수 파는 데 있는 거 아니었어, 정원아?
<laughs> 빵 더 사갖고 가고 있는 중.
어? 정원아.
아홉 시가 되니까 완전히 해가 졌어요. 여기는 하늘이 되게 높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프랑스 남부는 하늘이 되게 낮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름도 막 잡힐 것 같고 그랬었는데 별도 많이 보이고, 근데 이탈리아 남부는 음, 별도 안 보이고요. 어, 지금 물론 남부를 다 가본 건 아니지만 지금 남, 별도 안 보이고 하늘이 되게 높아요. 느낌이. 신기하다. 왜 그러지?